네, 안녕하십니까. 유월 이십팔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Fed의 긴축 우려가 완화되면서 대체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. 주요 경제지표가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지만 이는 역설적으로 Fed의 금리 인상 가능성을 낮추는 데 일조했습니다. 온건한 통화 정책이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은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를 자극하며 경기 민감주의 강세를 이끌었습니다. 더블유티아이 유가가 이천십팔 년 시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한 가운데 미 국채 십 년물 수익률도 일 점 오 퍼센트 선을 넘어섰습니다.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영 점 삼삼 퍼센트, 다우는 영 점 육구 퍼센트 올랐습니다. 반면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내리면서 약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중소형 지수 러셀 이천의 경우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시가총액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은 대부분 약세를 보였습니다. 알파벳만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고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아마존과 페이스북은 모두 일 퍼센트 전후의 내림세로 마감했습니다. 반면 장단기 금리차가 다시금 확대된 영향으로 은행주들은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. 웰스파고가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등 육 대 대형 은행주들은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. 시장 예상을 웃도는 실적을 공개한 나이키는 십오 점 오 퍼센트 급등했습니다. 여행, 레저 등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들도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크루즈 업체 카니발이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백화점 업체인 메이시스와 콜스도 일 퍼센트 전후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월마트도 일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. 반면 아메리칸 에어라인이 영 점 육 퍼센트 내리는 등 항공주는 대체로 약세를 나타냈습니다. 당일 발표된 오월 개인소비 지출 피씨이는 전월 대비 보합에 그치며 예상치 영 점 사 퍼센트를 하회했습니다. 피씨이로 산출한 물가지수 또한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며 예상치 영 점 오 퍼센트 증가를 밑돌았습니다. 음식과 에너지 등을 제외한 핵심 피씨이 물가지수도 예상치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보다 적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. 기대보다 낮은 물가 수준이 확인되면서 Fed의 조기 긴축에 대한 염려도 한층 완화될 수 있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금융섹터가 일 점 이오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 그 다음으로 유틸리티와 필수 소비재 그리고 부동산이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. 반면 아이티 섹터는 유일하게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사상 처음으로 삼천삼백 선을 돌파했습니다. 고점 경신이 지속되는 만큼 차익 실현 압력도 함께 강해질 수 있겠습니다. 최근까지 지수 대비 상승폭이 더디었던 운수장비, 전기전자 업종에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